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미국 주식계좌 현황 정리입니다. 매달 그렇듯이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제 메인 포트폴리오와 제 buy and hold second 포트폴리오가 지난 한 달 동안 어느 정도의 수익이 있었는지, 어떻게 움직였는지 제 포트폴리오의 구석구석을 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메인 포트폴리오입니다. 현재 구만 삼천오백 불 정도 있고요. 한 달 전인 시월 이십일에 팔만 오천 불이었는데 제가 이천칠백 불 정도 투자를 했고 market gain은 오천삼백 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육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지난 한 달 동안 보이고 있고요. 한 달이란 시간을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오른 퍼센트인데요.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주가 십사 퍼센트, 거의 십오 퍼센트 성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기술주와 이티에프를 합치면은 오십삼 퍼센트나 되거든요. 그래서 반 이상인데 이 두 개와 더불어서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이렇게 성장을 해서 밑에 부분이 조금 하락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의 포트폴리오는 육 퍼센트 가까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기술주부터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기술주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엔비디아가 사십칠 퍼센트나 올랐는데 엔비디아가 시총이 굉장히 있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네, 잡주 마냥 이렇게 수익이 엄청났고요. 시가총액 일, 이 위 기업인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도 팔 퍼센트, 십일 퍼센트 둘 다 상승을 했습니다. 현재 시총 순위가 두 개가 거의 비슷해서 이제 일, 이 위를 되게 다투고 있는데 네, 앞으로 네, 어떻게 될지 좀 두고 보려고 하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천이백을 뚫었다가 아래로 천 불 이하로 다시 찍었다가 네, 지금은 천삼십칠 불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네, 이거를 보면서 느끼는 거는 아, 저때 많이 사놨으면 좋겠다 싶지만 또 아마 저때로 그냥 돌아간다면은 저는 또 많이 안 샀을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일단은 계속 가지고 가려고 하고요. TSM 같은 경우에도 조금 재미가 없었던 기업 중에 하나인데 지난 한 달 동안 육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백이십사 불까지 올라왔고요. 비자나 우버나 시스코는 많이 떨어졌습니다. 비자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이 영국에서 발급한 비자 카드를 받지 않는다고 그런 뉴스도 나와서 주가가 하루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고요. 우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추가 매수의 마음은 사실 많이 들진 않아요. 이- 이게 사실 앞으로 일 년 동안도 계속 이 주가가 될 수도 있고 테이퍼링 시즌에 힘을 받지 못할 기업 중에 하나여서 지금은 일단은 가지고만 있고요. 우버 대신에 비자를 조금 더 추가 매수하지 않을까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시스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서 이번 달에 조금 추가 매수를 한 상태고요. 네, 제 이티에프 보시면은 지난 한 달 동안 사 점 칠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요. 에스피와이지가 칠 점 오 퍼센트, 브이오오가 사 퍼센트 이렇게 성장을 했고요. 중소형 기업을 갖고 있는 에스피에이치디는 일 퍼센트 좀 넘게 떨어졌습니다. 확실히 최근 몇 달도 그렇고 길게 보면 진짜 최근 몇 년 동안 기술주의 랠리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내년에 테이퍼링 시즌을 맞이해서 이 기술주들이 계속해서 지금처럼 활약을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몇 달 안 있으면 에스피와이지도 추가 매수하는 거 합쳐서 만 불 넘을 것 같고 브이오오도 오천 불 이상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갖고 있는 헬스케어가 드디어 만 불을 넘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오 퍼센트 좀 넘게 성장을 했고요. 이 오 퍼센트 넘게 성장한 데는 이번에는 파이저가 큰 공을 세웠습니다. 파이저가 지난 한 달 동안 이십일 퍼센트나 성장을 했고요. 한 달을 기준으로 이렇게 올랐던 적을 본 적이 없었는데 아무래도 파이저 뉴스를 보면은 네, 현재 주가가 오십 불대까지 올라왔습니다. 파이저 보면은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지금 백신이 허가가 되고 있어서 이러한 분위기 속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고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요. 네, 에브비도 신경 안 쓰는 사이에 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에브비의 장점 중에 하나는 물론 큰 제약회사인 것도 있지만 배당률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현재 주가가 백십육 불인데 사 점 사 퍼센트의 dividend yield가 나오는데 제 평단가는 칠십칠 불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배당률을 적용받고 있고요. 역시나 헬스케어 섹터의 킹왕짱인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지난 한 달 동안도 삼 점 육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이 기업이 정말 다우지수에서도 가장 많은 포션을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은퇴하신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헬스케어들이 기술주 다음으로 또 각광받지 않을까, 뭐 지금도 사실은 그렇지만 앞으로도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필수 소비재입니다. 저는 이렇게 세 종목 가지고 있고요. 그냥 조금씩 네, 스테디하게 화려하진 않지만 조금씩 이렇게 오르고 몇 달 동안 횡보할 때는 추가 매수하면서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리츠 기업 두 개 있고요. 지난 한 달 동안에 리얼티 인컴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스태그 인더스트리얼은 네, 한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한국에 계신 한국분들이 리얼티 인컴을 많이 사고 하는데 사실 미국에 계신 한국분들이라면은 물론 월배당이라는 이점이 있지만 사실 tax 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다 capital이 아니라 ordinary tax를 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 더 리츠 기업을 매수할 때는 이러한 부분도 신경을 써서 포트폴리오 관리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필수 소비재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디즈니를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제가 팔월 정도에 전량 매도를 했었는데 다행히도 그 당시에 주가가 백팔십 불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백오십 대까지 떨어져가지고 제가 추가 매수를 했고요. 이렇게 새로 매수한 기업들은 조금씩 추가 매수하면서 물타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한 전략을 취하고 있어서 현재로선 오백 불 넣었지만 조금 더 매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넷플릭스에 많이 밀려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디즈니 플러스가 조금 더 다른 나라에도 더 침투를 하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캐릭터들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넷플릭스 대신에 디즈니를 가지고 가려고 하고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빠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통신주인데요. 제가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하루, 일주일, 한 달, 분기, 일 년, 그리고 네, 올이 있는데요. 어떤 거를 눌러도 사실 다 손해가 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통신 섹터가 제가 갖고 있는 그 섹터들 중에 유일하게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그런 섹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재 에이티앤티 같은 경우에 배당을 주고 있지만 배당이 동결됐고 배당 컷이 이루어진다면은 저는 아마 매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버라이즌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 수혜주라고 하는데 언제쯤 각광을 받고 언제쯤 수혜를 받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이 두 종목에서 받는 배당을 버라이즌에 재투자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제가 기회가 된다면은 버라이즌을 늘리려고 하지 에이티앤티를 더 늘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산업주를 간단하게 보면은 역시나 웨이스트 매니지먼트가 꾸준하게 오르고 있고 보잉과 쓰리엠은 그냥 비슷하게 최근 경향을 봤을 때 어떤 달은 오르고 어떤 달은 떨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웨이스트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달 기준, 분기 기준, 일 년 기준 했을 때 이렇게 많이 오르고 있고요. Payout ratio도 괜찮고 매출도 계속해서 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으로서는 좀 비쌀 수는 있지만 이러한 기업이 많이 떨어졌을 때 줍줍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유틸리티 기업인 넥스에라 에너지가 칠 점 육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팔십팔 불까지 올랐고요. 제가 올해 칠십 불대 초반일 때 많이 매수를 했었는데 그때 매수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팔십팔 불이고 이게 또 고점 대비 또 많이 떨어진다면은 저는 또 추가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갖고 있는 금융주는 제이피모건인데요. 지난 한 달 동안 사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 에너지 섹터에 갖고 있는 엑산모빌이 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네, 쿼터로 방금 바꿨는데요. 분기로 보면은 그래도 괜찮게 perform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이 두 개에 대해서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진 않습니다. 네, 여기 메인 포트폴리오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삼십 개 홀딩입니다. 에스피와이지가 가장 많고요. 이번에 엔비디아가 네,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Realty Income 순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이 플러스이긴 하지만 그래도 막 일 년 가까이 매수 안 한 종목들도 있고요. 그리고 배당은 많이 주지만 이렇게 손해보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엑산모빌 같은 경우에도 지난달에 흑자로 됐다가 지금 다시 사 퍼센트 손해가 나고 있고, 보잉이나 우버도 지금 손해가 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많이 오른 파이저는 지금 오십이 퍼센트 성장을 보이고 있고, 네, 최근에 디즈니를 오백 불 사가지고 지금 코스트가 오백 불이고 현재 주가 사백구십이 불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메인 포트폴리오에 이렇게 서른 개의 종목을 가지고 있고요. 네, 저의 두 번째 포트폴리오인 buy and hold 보겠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칠백 불 정도 상승을 했고요. 여기 칠 불 이십칠은 에이에스엠엘에서 받은 배당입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배당을 받았고요. 제가 이거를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거는 지난 한 달 동안, 어, 될 놈은 계속해서 되고 있고 안 될 놈은 계속해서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될 놈의 value가 훨씬 더 높아서 될 놈이 잘 될 때 더욱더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이 안 될 놈은 계속해서 안 되고 있어서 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도 되고 가끔은 이거 팔아버릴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정말 재밌는 거는 그 코스트만 봤을 때 에이아이가 삼천오백 불이고 이 알버말이 천육백 불인가 그래요. 근데 이 천육백 불이 지금은 오천팔백 불이 되었고 여기 있는 삼천오백 불이 지금은 천삼백 불이 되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투자하는 게 다 성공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한두 개 실패하더라도 다른 것들이 그래도 성공한다면은 이러한 실패들을 또 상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이거를 한 달 말고 오월로 하면은 네, 알버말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천삼백 불, 에이아이에선 이천백 불, 다른 종목들에서 천 불 넘게 그리고 몇백 불의 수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손해에 대해서는 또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네, 언제 매도해야 될지는 조금 더 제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달로 놓고 보면 에이에스엠엘이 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평단가가 칠백삼십 불이었는데 지금 팔백오십 불대까지 올라왔고요. 이건 아마 계속 있으면은 구백 불, 천 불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큰 하락이 온다면은 다시 추가 매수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게 엑산모빌 같은 경우에 지난 한 달 동안 주가가 떨어졌는데 쉐브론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걸 놓고 볼 때 사실 정유주에서 쉐브론과 엑산이 일, 이 위 기업이고 배당도 비슷하게 주고 심지어 쉐브론은 배당을 올려줄 거예요. 엑산은 동결인데. 그러면은 엑산을 팔고 쉐브론으로 갈아탈까? 이러한 생각이 저에게도 순간 들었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상황이라면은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생각을 할 때 또 하나 고려해야 되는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배당과 세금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엑산모빌을 팔면은 조금의 그 손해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tax advantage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근데 만약에 엑산을 팔고 쉐브론을 사면은 제가 다음에 받는 배당이 아마 ordinary income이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세금도 원래 내가 내야 되는 세금보다 더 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러한 부분 생각하고 이게 임팩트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저는 일, 이 위 기업인 쉐브론과 엑산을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눈치챘을 수도 있겠지만 어, 아까 스타벅스 봤을 때는 영 점 구 퍼센트인가 빠졌는데 여기는 일 점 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거의 일 퍼센트가 차이가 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네, 제가 한 달 안에 시월 이십구일에 스타벅스를 오백 불을 매수를 했고요. 그 당시에 평단가가 백사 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백십 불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다 적용이 돼서 아까 봤을 때는 일 퍼센트가 됐었고 제 세컨 포트폴리오를 볼 때는 지난 한 달 동안 아무런 매수 매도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 이 퍼센트 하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한국어로 유튜버 하시는 분들 중에 M1 Finance 쓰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거의 몇 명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찍는 영상들이 M1 Finance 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제 세컨 포트폴리오의 한 달 변화는 대략적으로 이렇고요. 삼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했고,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쳐보면은 여기 이만 이천팔백 불이 있고 메인 포트폴리오가 구만 삼천오백 불이었기 때문에 두 개를 합치면 현재 십일만 육천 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장이 좋아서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요. 십이월 달에는 어떨지 잘은 모르겠지만 나의 포트폴리오가 오를 때는 오르는 거 보면서 기뻐하고 나의 포트폴리오가 떨어질 때는 어, 추가 매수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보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장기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